생기고 겉이 약간 보글보글보글 할 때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With you, I can't be sad with you. Just take my hand and fly up through the dreams where the skies are so clear. With you, I wanna stay with you.
둘이서. 아, 너무 웃겨.
빛이 나는
아, 뭐야? 아, 뭐야? 코시아 뮤추얼 진짜 많아서. 우리 맞아, 거기서 만났었잖아요. 기억나죠, 기억나죠?
작년이라.
응. 봤어? 환승연애?
언니 나온다고 해가지고.
다 봤는데 나 다 봤어.
안 보셨어요?
완전 다 봤어요, 저는.
언니 나 그럼 안
아, 완전 나 너무 몰입해가지고.
제가 환연의 오영주라고.
아, 진짜? 저는 연애 프로그램 다 보거든요? 되게 좋아해요, 리얼을.
저도 좋아해요.
어, 혹시 나는 솔로 봐요? 돌싱글즈 봐요? 나 완전 봐, 나 완전. 너무 재밌잖아요? 너무 재밌어. 나 안 보지?
안 봤어. 웃긴 게 나 완전 좋아해요.
나 완전 보잖아. 맛있게 드세요. 아, 기대돼. 나 처음이야. 너무 와보고 싶었어.
소스에 빵을 찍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맛있어.
음, 좋아. 미쳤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죠?
응. 두 분은 어떻게 아는 거예요?
제가 대시했어요.
어? 진짜? 어떻게?
뮤추얼이 많은데 이제 한 번도 만나진 못했어요.
네.
너무 궁금한 거예요.
어.
이제 대시해가지고 만나자, 뮤추얼도 많은데 친구하자 이렇게 해가지고 만났는데 제가 처음에 그래서 영어로 얘기했어요.
진짜? 우와. 대단하다. 아, 진짜요?
아, 맞아.
아, 한국말 못하는 줄 알고? 어.
못하는 줄 알고. 제가 영만사처럼 그게 너무 좋다고 생각하는 게 저도 사람을 만나면서 영감을 받거든요.
네, 네. 응. 오.
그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시작하게 됐는지, 뭐 어떻게 살아왔는지, 왜 지금의 이 자리에 있는지 이런 거를 들으면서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잖아요.
어. 맞아, 맞아. 응. 응.
거기서 되게 동기부여도 받고, 음, 그래서 영만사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맞아, 맞아. 응, 나도. 감사해요. 어, 왠지 나랑 엠비티아이 비슷할 것 같아. 둘 똑같아요? 아, 나 너랑 똑같았던 것 같아. 우리 같은 것 같아. 우리 이엔에프피죠?
어, 맞아, 맞아.
뭐야? 아, 우리 다 똑같아. 그러니까 엔에프피는 알아본다고. 알지?
맞아, 맞아.
역시, 역시. 아, 여기였구나. 우와.
저희 오늘 치즈 만들어 볼 거고 피자 만들어 볼 거고 샐러드 만들어 볼 거예요.
아.
와.
제가 마르게리타 피자로 오늘 이탈리아 피자 만드는 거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좋아요.
토마토를 올바르게 자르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과육이 안 보이고 하나는 과육이 보여요.
음.
아.
과육이 보이는 게 훨씬 더 예쁘죠? 요게 훨씬 잘 스며들겠죠, 그쵸?
아. 헉? 네.
넓은 부분으로 칼질을 하면 과육이 보여요.
나 이제 눈 높아졌어. 어디 가면은 약간 이거, 어, 이거 제대로 안 잘라줘.
이거 레몬 바질이라고 하는 바질인데 상큼한 맛이 나요.
처음 봤어.
요거 한 입씩 드셔보세요.
우와.
많이 넣어보시고요.
우와, 진짜 레몬 향이 난다.
드시면 더 맛있어요.
음, 음, 이거 베트남 쌀국수집에서 뭔가
아, 레몬글라스 같은.
아니 뭔가 좀
맞아, 맞아, 맞아요.
자, 지금 뭔가 덩어리가 떠오르죠?
네.
요게 치즈예요.
아.
내일 드시면 훨씬 더 향이 좋아요. 맛도 더 부드러워져요. 홈메이드 수제 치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홈메이드 감사합니다.
내일은, 오늘은 텍스처가 좋겠지만 내일은 맛이 더 좋을 거예요.
음, 맛있다.
괜찮으세요?
네, 뭔가 느끼하지 않고.
떼서 한번 만져보시면.
네.
이거는 제가 안 쓸 거니까 손 안 씻으셔도 괜찮아요?
우와. 이걸로 수제비 하면 맛있을 것 같아요.
우와. 계속 만지고 있고 싶은데.
어, 만지셔도 돼요. 이게 약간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주죠, 그죠?
만지셔도 돼요.
네, 약간
애착도, 애착도.
애착도.
거품 내지 마시고 따라주세요. 설탕 시럽이랑 레몬으로 알코올 도수를 낮춰요.
아.
이거 두 개를 넣잖아요? 삼 도까지 떨어져요.
우와.
물, 맹물, 설탕 시럽.
와. 너무 신기해.
드셔보세요.
우와.
저 술 잘 못 드시는 분들. 논알콜은 너무 애기 될 것 같잖아요?
음.
어, 그거 버려버리고 더 주세요, 지금. 네.
우와, 맛있다.
약간 향긋한 맛이 나는 게 좋-
맛있다, 맛있다. 이거 집에서 만들기 어렵진 않아요?
아니요, 그냥 설탕 시럽, 카페 설탕 시럽 같은 거 쓰시면 돼요.
어.
먼저 둥글리기 먼저 하시면 돼요.
둥글리기요? 오.
이 정도로 살짝 늘리면 크기가 조금 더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밀대로 밀어볼게요.
어. 네.
한번 멈추고 다시 돌려서.
네. 아, 멈추고. 아.
그래야지 동그랗게 예쁘게 나와요.
음.
오, 잘하고 계세요. 오, 한 번 말하면 열 가지를 알아들으시네.
음.
바깥으로 미는 거예요.
바깥으로.
밀어펴기 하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좋아요. 잘하고 계세요?
아니, 뭔가 되게 빨리빨리 하네.
음.
어, 손이 빠르죠?
지금 내가 늦, 늦어져가지고.
잘하고 계세요. 아주 좋아요.
왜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하고.
치즈 좋아하시면
바질 좋아하니까.
바질 좋아하세요?
네. 이거 오븐에 넣어드릴게요.
음.
선생님, 치즈 받아주세요. 네. 치즈 아래 깔아주셔도 되고 위에 놓
잠시만.
조금 기다려야 되더라고요.
아, 오케이.
나오려면.
생기고 겉이 약간 보글보글보글 할 때 넣으시고.
토마토를 한번.
초점이 안 잡히잖아.
토마토 과연?
네.
오, 성공! 와우.
요거는 어떻게 잘하셨어요?
음.
어려운 친구. 오, 다 자르시네요?
오. 나 다 성공했어.
실패했습니다. 잘하셨어요.
예.
오!
역시 너무 예쁘.
자, 넣어보겠습니다. Vinegar. 이렇게요.
동글동글 하도록 주세요.
잠시만.
지은님 넣으셔도 괜찮아요?
몽글몽글. 호당 순두부 같아요.
괜찮아요?
아니, 아니 치즈 엄청 많이 나왔는데?
다 됐어요, 여기는. 네.
아, 향이 너무 좋다. 고소한 향 나. 오.
음. 아, 진짜 진짜 재밌다.
하고. 그러니까.
그치? 응. 자주 올래?
지금 한번 향을 맡아봐야겠다.
고마워.
음, 너무 많지?
아,
얘는 뭐예요? 이건 타임이에요. 아, 타임.
어, 대결하자. 치즈 누가 더 많아?
오케이.
치즈 누가 더 많아?
어, 비, 어, 왜?
어, 뭐야? 지윤이 진짜 잘했다. 나 진짜.
얘 거의 남은 게 없는데?
야, 뭐야?
치즈 장인인데? 역시.
우와. 많이 뺐는데 계속 나오네.
어, 이거 이 정도는 돼요.
아, 그래요?
어, 이 정도는 좋아. 돼요?
소금은 어느 정도? 두 꼬집?
어, 소금 한 꼬집만 넣어주세요.
한 꼬집.
이렇게 한 꼬집. 조금만 넣어주세요. 섞으면 돼요. 이거는 식용유.
아, 큰일 날 뻔했어. 못 먹을 뻔했어.
이거 맛있지? 어, 맞다.
다음에 진짜 우리 집 놀러 와요.
어, 좋아요.
어, 성수동 힙한 데 가고.
어, 좋아요, 좋아요.
<laughs>
다음에는 코코니까 많이 먹게.
응. 어, 맞아, 맞아. 럭키. <laughs>
다 잘 나왔어요.
진짜요?
네.
음. 아, 근데 진짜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어? 피자 만들어. 아래, 아래.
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이게 낫. 너무 많이.
볼게요. 이렇게?
와우.
이렇게?
와우. 어, 너무 예쁜데? 어, 너무 예쁜데?
어. <laughs> 오, 좋네, 좋네. Thank you, thank you.
어, 예뻐, 예뻐.
Good, good. 네, 인사해주세요. 어, 둘이 옷이 왜 이렇게 비슷한 것 같지?
어, 짐은 또 우리가 비슷하네.
어, 어.
그러게? <laughs>
코트는 우리가 비슷하고. 그러니까. 우리 성공했어. 아무도 나보자 없었어. <laughs> 예, 피자. 여기 피자 박스.
We've had too much to drink. Happy birthday. One day you're young and then they say you're